장난해 코알라! 죽고 싶냐 코알라 마을! 나는 굳이 따지자면 미시 마을이 더 좋다고 코알라!
아사히, 쟤 혼자 뭐라고 떠드는 거니?
나도 잘 모르겠어, 엄마.
너는 쟤랑 일심동체 아니었니? 진짜 몰라?
그런 관계도 아니고 제가 하는 헛소리는 아무도 모른다고.
하긴 그렇겠지. 저놈은 머리도 텅텅 비어있을 테니까.
흠흠흠. 그렇게 궁금하다면 알려드리도록 하죠. 밀프가 이렇게까지 화가 난 이유를.
아, 화내고 있던 거구나.
그런 모양이네.
누가 봐도 화내고 있는 거잖습니까? 사모님이랑 두목눈은 따개비입니까? 따개비냐고요?
장식이겠지, 밀프. 따개비는 바닷가 바위에 붙어있는 갑각류라고.
아, 이 자식은 매번 사람을 열받게 한다니까. 코알라 코알라 거리는 놈을 보고 누가 화났다고 생각해?
이건 저를 화나게 한 놈에게 한마디 해주는 연습입니다.
이 자식아 같은 말을 써야지. 코알라가 뭐야, 갑자기.
우와, 두목, 그건 야쿠자잖습니까? 아무리 나쁜 짓을 했어도 그렇게 겁을 주는 건 너무 불쌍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 자식아 대신 코알라를 선택한 겁니다.
우리가 누구더라?
야쿠자 아닐까, 엄마?
그래, 이 자식도 부두목이잖아.
응, 부두목이긴 하지. 조직의 number two.
자, 그럼 연습 계속하겠습니다. 이제 방해하지 마십시오. 코알라!
근데 계속 화가 나 있는 이유는 뭔데?
그렇게 연습하는 거 보면 뭔가 있는 거 맞지?
아니, 방해하지 말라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뭐 어쩔 수 없으니 알려드리죠.
뭔가 열받네.
나도 한 대 쥐어박고 싶어.
제가 화가 난 이유는 말이죠. 주문한 피자가 한 시간이 지나도 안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때요? 놀랍죠? 한 시간이라니까요. 한 시간! 제 머릿가죽이 발끝에 달라붙을 것 같습니다.
별것도 아니네. 백가죽이 등에 달라붙는 거겠지.
보나마나 네가 주문하는 걸 깜빡한 거겠지 뭐. 괜히 들었네.
코알라! 별거 맞고 주문도 똑바로 했다고요. 사람한테 뭘 물어봐 놓고 그런 태도로 나오다니. 두 분 다 상식이 없군요, 상식이. 내 이름은 코알라. 유칼립투스 잎을 좋아하는 남자다. 아, 이게 아니지. 나는 미시를 좋아하는 밀프구나. 코알라 코알라 하다가 잘못 말했네. 나중에 미시라고 외쳐서 원래대로 돌아오진 뭐. 아, 배고프다. 대체 피자는 언제 오는 거지? 안 오네. 에이, 그냥 피자집에 전화해봐야겠다. 아, 그래도 그 전에 연습 좀 하자. 잘못 말하면 좀 그러니까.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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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오케이, 이 정도면 되겠다. 여보세요? 네, 피자 피자 점장 와타나베입니다. 사장님, 무릎이 안 닿아요. 예, 무릎이요? 아, 진짜 왜 그러십니까? 왜 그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시는 거예요? 어, 저기 장난 전화십니까? 아닙니다. 무... 피자가 안 와요. 한 시간이나 기다렸는데. 좋아, 제대로 말했어. 확인해 드릴 테니 성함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밀프. 밀프님이요. 어? 배달은 한 시간 전에 출발했습니다만 아직 안 갔나요? 네, 안 왔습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아유, 그 자식. 곧 도착할 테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정말 죄송합니다. 예, 사과했으니까 봐줘야겠다. 곧 도착한다고 하기도 하고. 일단 혼자서 오셀로나 하면서 기다려볼까? 졌구만. 그, 다시 한번. 아, 근데 이기기도 했으니까 일 승 일 패로구만.
쟤 자꾸 뭐 하는 거야?
저 자식 이상한 게 하루 이틀이 아닌데 뭐. 그냥 신경 쓰지 말자.
그래, 그러자.
허, 오늘은 뭔가 사모님과 두목의 사이가 좋구만. 표범이 서쪽에서 뜨겠어 이거. 후, 어디 표범무늬 옷을 입은 미시 없을까?
평소 같네 뭐.
이렇게 나는 계속 표범무늬 옷을 입은 미시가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 기다렸지만 결국 표범무늬 옷을 입은 미시는 나타나지 않았고 대신 비만 줄기차게 내렸다. 나는 표범무늬 옷의 미시를 보고 싶었는데 기다리게 해놓고 이게 뭐야? 표범무늬 옷의 미시 코알라! 코알라? 어? 뭔가 미시 말고도 기다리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난 미시 외에는 기다리는 게 없다고.
피자 온 거 아니야, 밀프?
오, 오, 맞다. 피자! 그래, 나는 피자를 기다리고 있었어.
뭐라는 거야?
주문한 지 벌써 두 시간이나 지났다고. 이건 진짜로 화 좀 내야겠군. 연습대로 하자, 연습대로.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그렇게 나는 굉장히 필받은 표정으로 현관문을 열었다. 화가 났다는 걸 어필해야 하니까. 근데 필받은 표정이 뭐였더라? 이런 느낌인가? 일단 코알라! 왜 이리 늦었어? 코알라, 코알라, 해달 코알라!
죄, 죄송합니다. 너무 늦었죠. 늦었으니까 돈은 안 받을게요.
어? 문을 열어보니 홀딱 젖은 남자아이가 있었다. 네가 피자를 가져온 거냐?
네, 네, 맞아요.
길을 잃어버리는 바람에 늦었어요. 아, 피자는 놓고 갈게요. 얼른 안 가면 아빠한테 혼나거든요. 죄, 죄송해요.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어서 저도 모르게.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
코알라! 거기서 코알라!
네? 어, 왜 그러세요?
두 시간이나 기다리게 해놓고 이대로 갈 생각이냐, 코알라! 잠깐 따라와, 코알라! 나는 사실 야쿠자야, 코알라!
야, 야쿠자? 들어본 적 있는데 그거 혹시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맞아! 너네 아빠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야, 코알라! 절대 못 가!
<laughs> 잘못했어요.
운다고 용서해 줄 것 같냐, 코알라! 사무소로 따라와, 코알라! 그렇게 나는 그 아이를 사무소로 데리고 들어왔다.
에? 어? 갑자기 걘 누구야? 너 뭐 하는 거야?
심지어 다 젖었네?
전 지금부터 이 아이에게 벌을 줄 겁니다.
벌?
예, 이 친구가 피자를 배달했거든요. 이렇게 늦었으니 벌 좀 줘야겠습니다. 저는 아이라고 용서하지 않습니다. 야쿠자의 무서움을 보여주려고요.
에이, 이렇게 어린아이가 무슨 피자 배달을 한다고.
자, 벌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너무 무서워.
벌로! 이 피자 다 먹어치워, 코알라!
네?
내 말 못 들었어, 코알라?
뭐, 먹을게요.
이건 다 네 거니까 먹어, 코알라! 그리고 이 코알라 마을도 같이 먹어, 코알라!
어, 네.
좋았어.
밀프, 근데 정말 얘가 피자를 배달했어?
예, 아이 아빠가 시켰나 보더라고요.
뭐라고?
그랬구나. 그럼 일단 나도 벌 좀 줘야겠다. 자, 오렌지 주스야. 다 마셔. 안 마시면 가만 안 둔다.
음, 내 벌은 이거야. 이걸로 네 몸을 닦는 게 벌이야. 봐주는 거 없을 줄 알아?
으, 으아.
얼른 남기지 말고 다 먹어.
네. 맛있다. 저기, 감사합니다.
벌을 받고도 좋아하다니. 그 나이 치고는 참 독특하구만. 미래가 밝구만, 소년. 다음에 미시퍼 빠바 아줌마바에 데려가 주도록 하지.
데려가지 마.
자, 이제 한번 말해봐. 왜 네가 피자 배달을 하고 있는 건지.
아빠가 피자집 사장인데요. 인건비인가 뭔가를 남기기 위해 일하라고. 일 똑바로 안 하면 밥 안 줄 거라고 해서 아마 오늘도 밥 못 먹을 것 같아요. 늦었으니까요. 그렇구나.
그 자식은 나보다도 더하네.
그 사장이구만. 제가 아까 통화해봤는데 확실히 질 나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
제 피자를 무릎이라고 하면서 창피나 주고 말입니다.
역시 이 자식은 그냥 상대를 말아야겠다. 너 이름이 뭐니? 아키토요. 아키토, 아이가 할 일은 많이 놀고 많이 먹고 많이 자는 거야. 이건 잘못된 거야. 우리가 가서 아빠 혼내주고 올게. 근데 저희 아빠 엄청 무서워요.
아까 말했지. 우리가 더 무섭다고.
어쩔 수 없지. 오늘은 나도 도와주마. 할 일도 없으니까.
전 사모님의 그런 모습이 좋습니다.
시끄러! 아키토 이 자식 왜 이렇게 늦는 거야? 언제쯤 야무지게 일 좀 할런지 참. 일단 오늘도 밥은 주지 말아야겠구만. 근데 참 좋은 아이디어란 말이야. 인건비 절약을 위해 아들한테 일을 시키다니. 집사람이 죽고 싱글 대디가 됐을 때는 좋을 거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활용해 먹을 수 있게 되다니 말이야.
안녕하세요. 배달 왔습니다.
배달? 무슨 배달이요?
야쿠자 배달이요.
예?
안녕.
우리는 규키파다.
뭐요? 규키파가 여긴 어쩐 일로? 피자가 두 시간이 다 돼서야 오길래 따지러 왔죠.
서, 설마 그 자식이 배달한 곳이 규키파였던 건가? 이, 이거 죄송합니다. 돈은 안 받겠습니다. 그 녀석도 제가 똑바로 교육시켜 놓겠습니다. 혹시 마음에 안 드시면 그 애 데려가셔도 좋습니다. 굽든 삶든 마음대로 하십시오.
저는 당신을 데려가고 싶군요.
예?
그래, 그러자. 사장님, 당신을 데려가야겠어.
굽든 삶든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했지? 아, 아닙니다. 제가 아니라 제 아들 아키토를 말한 건데요.
오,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그냥 아예 피자 오븐에 구워버리죠. 아까 피자도 못 먹었는데 사장님을 구워서 먹읍시다.
밀프치고는 괜찮은 아이디어네.
괜찮네. 난 사람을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 아, 안 돼. 놔. 이거 놔. 제발요. 잡아먹지 마세요.
움직이지 좀 마라.
이러면 오븐에 안 들어갈 테니 피자 칼로 자를까요?
사, 사람 살려. 으아! 그,
어, 기절했습니다.
고작 이 정도로?
사모님, 구우려니까 너무 귀찮은데 그냥 생으로 드시면 안 될까요?
난 이딴 거 안 먹어.
어, 근데 어쩌나. 아, 그래. 좋은 생각이 났다.
뭘 할 생각인데?
여기는 에, 말도 안 돼. 진짜 오 분이잖아. 뜨거워, 뜨거워. 꺼내줘. 뜨겁다고. 끄악! 제대로 타봐 한번. 마츠자키 시게루보다도 더.
<laughs> 진짜로 오븐에 들어갔다고 착각하고 있나 보네. 사실은 태닝 머신에 들어가 있을 뿐인데 말이야.
생각보다 재밌네 이거.
이대로 쭉 태워서 코난 범인 역할을 시킬 생각입니다. 얼른 타라, 얼른 타. 일단 사장은 당분간 쭉 태닝머신에 넣어둘 생각이다. 이 정도로 코난 범인처럼 될 수 있으려나? 참 기대되는군. 그리고 그 피자 가게는 우리가 마음대로 정리해버렸다. 생각보다 괜찮은 가격에 팔렸는데 그 돈은 전부 아키토에게 주기로 했다. 참고로 아키토는 엄마의 부모님, 즉 아키토의 외조부님 밑에서 자라게 되었다. 지금껏 그렇게 하고 싶으셨는지 아키토의 외조부님은 울며 기뻐하셨다. 분명 아키토는 행복하게 살 수 있겠지. 너무 다정한 나머지 나도 같이 살면 안 되겠냐고 교섭해봤지만 아키토를 만났을 때의 그 표정에서 거짓말처럼 싹 바뀌어버렸다. 어쩔 수 없으니 앞으로도 사모님의 주름 개수를 세며 규키파에 남기로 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너 뭐 하냐?
보면 모르십니까? 사모님 주름 세고 있지 않습니까?
죽고 싶어?
사모님한테 죽는다면 호상이죠.
너 진짜. 그건 그렇고 너 아키토는 잘 지내고 있는 거 맞지?
얼마 전에 아키토의 할머니와 할아버지께 아들로 받아달라고 다섯 번째 교섭을 하러 갔을 때 만났는데.
너 아직도 그러고 다니냐?
밀프 아저씨, 더 이상 제가 사랑하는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곤란하게 만들지 마요! 라고 말할 정도로 잘 지내고 있더군요.
너 진짜 그만해라 그거.
알겠습니다. 저도 그만둘 생각입니다.
뭐 잘 지낸다니 다행이네.
예.
밀프!
어, 왜 그러시죠?
아키토한테 전화 왔었어. 너 또 아키토 할아버님과 할머님을 곤란하게 만들었다면서.
그런 건 됐고, 두목!
그런 거라니.
사모님이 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사모님답지 않다고 해야 할지.
아, 엄마가 옛날에는 어린이집 교사를 하려고 했을 정도로 의외로 아이들을 좋아하거든.
사모님께 그런 면이 있으셨군요. 지포모해하군요.
갯모에겠지 멍청아. 지포는 라이터 제조사라고. 그렇게 말하면 라이터 때문에 불타오르는 것처럼 되잖아. 아, 맞다. 이것도 아키토 얘기인데 아키토가 너랑 밥 먹으러 가고 싶다더라. 할머니랑 할아버지를 곤란하게 하면 안 된다는 조건이 붙어있기는 하지만.
가겠습니다. 곤란하게 하지 않을 겁니다. 그보다 두목.
응, 왜?
아키토는 왜 제게 직접 말하지 않는 걸까요?
너랑 얘기하면 용건을 말하는 게 어려워서 그런 거 아닐까?
그게 무슨 말이죠?
아, 그냥 알아서 생각해.
힝. 이렇게 이번 일도 잘 해결되었다. 앞으로는 이런 사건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 평화가 최고지.
이 틈을 타서 나가야지. <laughs> 온몸이 다 타서 따가워.
어?
아!
너는?
아, 안 돼. 도망가야 해.
큰일이다. 코난의 까만 놈이 여기 있구만. 어떤 사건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백 퍼센트 이 자식이 범인이야. 진실은 언제나 하나니까.
아, 아니, 저, 저는...
아마 까매서 범죄를 저지르는 거겠지. 이렇게 된 이상 철수세미로 문질러서 하얗게 해주마.
사, 사람 살려!
개소라 범인! 어째서 코난에 나오는 까만 놈이 여기에 나타난 건지는 모르겠지만 사이다 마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일단은 잡아야 해. 노!